오른쪽 팔로 매트를 짚고 두 다리 아래로 뻗어준 후 손목 위쪽으로 어깨가 올 수 있도록 어깨부터 발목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한 상태에서 왼쪽 팔은 천장으로 길게 뻗어 준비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옆구리 수축하여 골반 위로 올려주며 왼쪽 팔 머리 옆쪽으로 뻗어주었다가 마시면서 제자리로 반복할게요. 내쉬면서 up, 손바닥으로 매트 더 밀어내주시면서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오른쪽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시선은 아래쪽 손끝 바라봐 주실게요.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복부 힘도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지금 자세 유지해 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고관절이 굽어지지 않도록 편 상태 유지, 마시면서 제자리로, 마지막 내쉬면서 오른쪽 옆구리 수축하여 골반 위로 올려주었다가 마시면서 제자리로, 바로 동작 연결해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주었다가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골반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오른쪽 외측 라인 계속 버티는 힘 써주세요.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복부 힘 계속 유지해주시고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지금 좋아요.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고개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왼쪽 손끝 길게 뻗어주실게요. 마시면서 down, 마지막 내쉬면서 up, 잠시 버틸게요. 어깨 내려주시고 복부 힘, 셋, 넷, 다섯. 좋아요. 마시면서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엉덩이를 매트로 내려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반대쪽 연결해서 가볼게요. 왼쪽 팔로 매트 짚고 두 다리 아래로 뻗어준 후 손목 위쪽으로 어깨가 올 수 있도록 어깨부터 발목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한 상태에서 오른쪽 팔 천장으로 길게 뻗어 준비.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옆구리 수축하여 골반 위로 올려주며 오른쪽 팔 머리 옆쪽으로 뻗어주었다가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손바닥으로는 매트 더 밀어내주시면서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왼쪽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시선은 아래쪽 손끝 바라봐 주시면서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복부 힘도 그대로 유지해 주실게요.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지금 자세 좋아요. 유지해 주세요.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up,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고 마시면서 제자리로, 마지막 내쉬면서 왼쪽 옆구리 수축하여 골반 위로 올려주었다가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와서 바로 동작 연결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주었다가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골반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왼쪽 외측 라인 버티는 힘 써주세요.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복부 힘도 계속 유지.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좋아요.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고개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오른쪽 손끝 길게 뻗은 상태로 마시면서 down. 마지막 내쉬면서 up, 잠시 버틸게요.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 복부 힘. 셋, 넷, 다섯. 좋아요. 마시면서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엉덩이를 매트로 내려서 마무리해 주실게요.